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권정훈 엄청 못생겼어. 세상에서 제일 못생겼어. 아, 약간 이제 유지. 너는? 그거?
오, 진짜 오랜만에 마이너 한다.
마이너? 마이너 못하면서 뭐.
아니, 아빠가 더.
뭘 네가 못하면서 뭐. 이게 안 올라가네.
티라미수 케이크. 아빠다, 아빠다, 아빠야, 아빠야, 나 울 거야, 나 울 거야, 나 울 거야.
왜?
나 울 거야, 나 운다, 운다, 울 거야.
왜 오버해?
나 진짜 울어. 아니, 하품했어요.
오버를 하니? 너 오버 기본값이냐?
아빠가 체력 좀 깎아주면 안 돼? 그럼 내가 막 먹어서 아빠한테 자원 또 줄게.
너 한나 아니잖아.
형이라고 할까? 하나 아니지. 내 말은 내 마이너잖아?
응.
그러니까 내가 잡아서 아빠한테 광석을 깨면 돈이랑 이런 자원을 막 주잖아. 그거를 내가 아빠한테 조금씩 줄게.
기지방어나 해, 임마. 기지방어를 해야 좀 게임이 빨리 안 끝나.
예?
뭘 얘야, 이 방구야.
파랑팀 친부 안 했는데? 옐로우는 했는데 그래도.
침대는 내가 잘 깰 수 있으니까 6분 이후로 깰 거야, 침대는.
잡아주고 에메랄드 3개 꿀 거. 오면 죽어.
빨리 와, 빨리 와. 에메랄드.
트루트 바보 멍청. 오면 죽는다니까.
에메랄드 괜히 먹히지 말고.
너도?
아싸, 바게트. 바게트도 넉백이지.
넉백. 넉백 맞아.
아우.
살았다. 튀어? 와, 에메랄드 3개 철 207개.
철이 왜 이렇게 많어?
마이너 최고.
아, 마이너는 좋겠다.
마이너로 나는 부자가 되겠어.
아싸.
아빠,
아, 내가 먹었다. 더블 점프.
절대로 ROBBIE한테는 죽으면 안 돼.
왜?
저 친구 공허천사 변신하지? 저 망해, 우리.
야, 이거 역시 더블 점프 짱이다, 진짜.
설치해버리기. 예?
오!
어? 아니, 누가 말 쏜 거야? 아니, ROBBIC, 너 죽었다, 이제.
쟤 몇 렙인데?
61렙.
활을 되게 잘 쏘네.
너 죽을래, 너? 너 죽을래?
아, 저 녀석들 어떻게 이기지? 두 명이니까 이게 이기기가 힘드네.
한 놈 잡았다.
너무 속상하다. 아직 근데 뭐 시간이 이르니까 지금 빨리 가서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니, 애들이 자꾸 도망쳐. 아니, 자꾸 도망쳐! 이래. 아로비비가 얘인가? 너 아니야, 너 빠져.
집에 가야 돼, 가야 돼, 다 가야 돼. 활 쏘지 마. 갔다. 집에 왔어.
와씨, 죽을 뻔했다. 게임이 재밌어졌는데.
왜? 게임이 재밌어지지. 게임, 오, yes. 그걸로 해야겠다.
포추나가 지금 거의 핵쟁이급이거든, 얘가?
이번에는 활과 활을 활용해야지. 활 활용. 우리 둘밖에 없구나. 야, 우리 기지에 다 떨어졌다, 이거. 많이 깠는데 뭐 좋은 건 안 나왔어.
또, 바주카라도 나왔다.
이게 뭐야? 점착 폭죽?
그거 상대한테 쏘면 날아가.
아, 그래?
두 개 있고. 와, 자원.
야, 저걸 도와주러 저렇게 단체로 오네.
뒤지가면서. 바이바이. 나이스 에메랄드 4개 꿀꺽.
야야, 저 우리 기지 왔는데?
예, 잡을 수 있잖아.
못 잡아 2명 왔었어. 어우, 다행이다.
뭐가 나오나? 광석 깨볼게. 에메랄드. 아이씨, 철만 나왔어. 아유, 요즘 <laughs> 에메랄드 지금 7kill 하면서 한 번도 안 나왔어. 에메랄드 좀 주면 안 돼?
에메랄드 줘?
응, 나 5개 있어.
여기 있다.
됐다. 그리고 나 이거 여태까지 많이 모아놨다, 이거?
뭔데?
저거. 나는, 왜 이래, 이거.
아, 적 물리치고 저 기지 깨고 올게. 안 되겠어, 나. 기분이 너무 나빠.
아니, 쟤 때문에. 저 친구 때문에 나 기분이 너무 나빠. 아니, 이거 봐봐. 다 굴까잖아, 쟤네. 다 까.
어쩔 수 없어, 근데.
아빠 오늘 간다?
우리 기지?
어. 아, 시켰어.
도망와.
근데 우리밖에 안 남았어.
야, 왔어, 왔어, 샀었어.
한 명만 잡아.
어디로 갔어? 이씨.
잡았어, 한 명.
난 죽었어.
같이 때려.
아!
나이스.
오케이.
아니, 이번도 애들 너무 많이 나오는데?
너한테 자원 많이 오겠지?
에메랄드 10개?
진짜? 나 두 개만 주면 되는데, 나한테는. 딴 거 필요 없는데, 나.
아니, F를 눌러도 왜 안 돼, 이거?
어?
어?
뭐해? 또 기지 온다, 애들 그러다가. 여기
아니, F를 눌렀는데 안 된대. 왜 이래, 저거?
우리한테 오네 누구냐?
블루.
블루였어? 블루 넌 죽었다, 해.
위지 블루가 또 있는데? 양심 누가 쏘나?
그래도 블루 깨지긴 했는데.
누구나.
내가 검이 약하네.
누구나.
아씨, 우리 침대 안 깨졌다, 다행이다. 침대 막아야 되는데.
자식이 죽을라고. 죽을라고!
야, 그래도 초반에 이거 막아놔서 다행이다.
블루 소멸.
그지?
둘 다 소멸. 내가 이걸 안 깼구나.
또 무슨 색깔 남았니? 노란색?
노란색. 와, 다이아 봐봐. 33개가 있어.
야, 그럼 빨리 업그레이드 해, 여기다 놓고.
공방.
돌아버리겠네. <laughs>
지금한테 우리는 공방이 중요해.
알았어. 그럼 나 에메랄드 두 개만 줄래?
또?
두 개면 돼. 딴 거 많이 바라지도 않아. 됐어. 왜 준 거야, 이만큼? 어? 아, 침대 깨졌다. 깨고 갔어. 아.
저 자식이 저 죽으려고 그래.
누구지?
블루였어, 방금도.
또 블루였어? 쟤네 뭐,
아직 두 명밖에 안, 지금 두 명이 안 죽었어. 두 명.
포기를 못해. 혼자만 싸우면 안 되지.
그래서 지금 바로 처리하러 간다. 죽어.
무슨 색깔 남은 거? 노랑? 노랑이 남은 거야?
잡았어. 도와줘?
한 방! 오케이. 오.
피가 한 대 맞으면 가는 거야. 안 보이지? <laughs>
아, 진짜 간신히 살았네.
말고.
인챈트 열었어?
오케이, 근데 에메랄드 한 개가 부족해. 어? 아빠 바뀌었다 이거.
뭐야, 소울 리버는 뭐야 또 이거.
이제 에메랄드 한 개로 바뀌었다. 아, 잠깐 또 왔네? 데스블룸이 왔네.
우리 기지 온 거 그냥 도망가. 뭐 싸우면 져.
데스블룸이 왔는데 바로?
그니까.
아빠 왔어.
같이 싸우자, 그만.
근데 죽을 것 같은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근데 쟤네 침대 못 깨면 지금 죽여봐야 소용없어, 아들.
아니야, 블루가 왔었어.
아, 그래?
블루 전멸이야. 아빠 6분만 버틸래? 봐봐. 자, 아빠한테 갈게. 이거 슈즈만 까고.
그러면 나 도망 못 살 것 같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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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집으로 가고 있어.
나 왔어.
싸워. 인챈트 했거든, 아빠.
잡았어.
하나 잡았어.
굴룩.
안 맞았어. 아, 하나 떨어졌어.
안 죽었는데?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씨, 얘도 게임 나가버렸다.
야, 이제 분홍 남았어, 분홍. 분홍 한 명.
이게 지네가 괜춘.
야, 나 에메랄드 15개 있는데 너 줄까? 그래?
또 텔레포 많아. 근데 쟤네 조금 이따가 죽으면 안 돼?
왜?
나 이제 다이아 그거 되거든.
16개 있는데 쓸데가 없네. 이거 무슨 그거지? 이거 되게 좋네. 아까 날라가던데. 뒤로 넉백 되던데, 이거 하니까.
그게 인생도 그렇게 했어?
인챈트 이거 다 에메랄드 2개짜리 그거.
이거?
이거.
뭔가 좀 많이 바뀌었다. 얘랑 얘랑 또 얘, 얘, 얘.
그래, 많이 바뀌었어.
처음 보고. 얘도 처음 보네?
분홍색 지금 뭐 하는 친구지?
테란데 7kill인데 애매가 뭔가? 애매가비면 은근 빡센데.
아, 아빠 36개 있는데.
기다려봐.
너 안 줘도 돼?
줘야지.
36개 있으니까 아빠 이거 사고.
진짜 죽었다?
힐 2개만 사고. 야, 넣었어, 여기.
에메랄드 두 개가 없어 지금. 에메랄드 몇 개 있어야 돼? 7개가 없어.
아이, 그거 뭐야.
그래서 그냥 그러면
그냥 그거 검을 사.
여기 있는 거 다 놔. 제발. 어? 어이씨, 넌 죽었다 이제.
왜?
<laughs> 스펙 나왔다 아빠.
야, 오랜만이네, 스페.
와, 스펙.
우리 저 가운데 가서 쟤네 삭제해보자.
스펙으로?
아니, 저 뭐야. 타이탄.
나쁜 놈.
우와!
타이탄.
이거 나왔는데?
뭐야?
이거 어딨어? 파라곤? 어어.
뒤에 이 나쁜 놈. 파라 데미지 16, 116짜리인데? 내가 먹어야 되는데.
뭐하냐?
씨, 살았다. <laughs> 아빠, 나 데스블룸 나왔는데?
데스블룸이 좋은 거야? 이거 안 잡아?
아빠, 이거 깨야 돼, 이거 깨야 돼, 이거.
아, 깨고 있어.
아씨, 피부 안 땀냈는데, 얘?
어차피 다시 금방 따. 이건 이제는 못했어, 보니까. 오!
아, 진짜 아쉬워.
아!
아저씨, 왜 저.
야, 나 저거 쟤 넉백으로 죽은 거야. 타이탄한테. 와, 이번에 너의 승부다. 너와 저 녀석의 승부다.
근데 만약 기지 저 아래 박혀있지? 나 더럽게 짜증날 것 같거든?
어. 오케이, 가서 한번 싸워봐.
일단, 나 이거 좀 사고.
뭐?
이거, 스펙트럼 8.
안 사도 돼.
이게 좋은 게,
그건 알지. 우리 그거 오랜만에 나온다. 한
진짜 낫네. 됐다, 철 많다. 어?
20개인데.
내가 요 안에 넣어놨,
딴 데 놓아놨겠지, 옆에다. 우리 기지 아닌 거 아니야, 여기?
이거 우리 집 맞는데?
어디 샀냐?
애매가면 살까? 근데 얘가
아니야, 너 검이 데스블룸인데 왜 애매검을 사, 바보.
더 데미지가 높긴 해.
아, 근데 데스블룸 좋지 않아? 가봐, 일단 스펙 활 사고 그냥 가서 싸워봐. 언제까지 그럴 거요?
근데 얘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 내가 아직.
걔네 기지 가면 나오겠지.
쟤는 기지 어디지? 저쪽 아니야, 반대편.
분홍, 분홍, 반대.
이쪽은 아니고, 저쪽은 블루잖아.
저기 있잖아. 어우.
쉣.
아니야, 그거 쏴. 활.
잠깐만요.
뭐하냐? 활 아끼지 말고 쏴.
픽.
그리고 날라가.
그렇다면 저쪽 위로 올라가서 한번 파티타임 즐겨보자고, 친구!
너가 맞는다.
아유, 아파요.
지 에너지가 더 없어. 얘 왜 이렇게 못하지? 어?
파이어볼이다.
얘 진짜 못하네? 어, 끝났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laughs> 이겼다.
나이스! <laughs>
특이하게 해서 이겼다. 와.
어디 감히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
재밌다. 한 번 더 하자. 나 PC보다 이게 재밌는 것 같아.